자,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요. 지금부터 좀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방향성을 잘 잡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테디쌤입니다. 오늘 일단 인하공업전문대학 발표가 조기 발표로 나서 오늘 갑작스럽게 결과를 마주한 분들이 많을 거고, 뭐 대부분 한 95%의 친구들은 어차피 탈락을 했기 때문에 뭐 속상하고 마음 상처도 받고 좌절감도 느끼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원래 합격하는 수는 적고요. 탈락하는 수가 월등히 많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합격이 대단한 거지, 탈락을 막 너무 내가 부족하다, 나는 바보다, 너무 속상해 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수시 1차에서 최초합하는 게 워낙 힘들기도 하고요. 정말 쉽지 않아요. 합격한 친구들이 뭐 실력도 뭐 실력이었겠지만 정말 운이 잘 따라주었고 그 케미가 맞는 면접관님과 그 시간대, 그 타이밍, 또 내가 갖고 있는 강점을 적절하게 잘 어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최초합이라는 좋은 결과로 이어졌을 겁니다. 저희도 이제 최초합 3명이 나왔어요. 저희가 서울, 부산 46명을 지도했었는데 10% 조금 안 되는 퍼센티지죠. 저는 정말 솔직하게 모든 것을 앞으로도 합격자 이 부분을 공개할 것이기 때문에 저의 합격 데이터는 신뢰를 하셔도 되겠습니다. 인스타그램 테디쌤 또는 항공과 테디쌤 들어가면 스토리에 올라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요. 지금 예비 합격 때문에 그 숫자에 대해서 신경을 쓰는 분들이 엄청 많을 겁니다. 저희는 예비 합격하면요, 10명이 훨씬 넘어요. 근데 저는 예비 합격은 개인적으로 한 자릿수, 정말 뭐 1번, 2번, 3번, 4번, 5번 그걸 제외하고는 전부 다 의미가 없고 실제 의미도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30번이다, 200번대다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왜냐면 면접에서 탈락을 할 성적을 받은 겁니다. 근데 거기에서 여러분 내신 성적이 있죠. 뭐 4.6, 뭐 4.75, 뭐 5.745 이런 거에 따라서 점수가 달라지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두 자릿수의 예비 번호를 받았다면 그건 그냥 그 이후부터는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물론 희망 회로로 조금 좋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합격이 아니라 탈락이라는 건 명백하고, 인하공업전문대학에서는 사실 1, 2, 3번 이외에는 자리가 나올 리가 전혀 없죠. 그렇기 때문에 받아들이셔야 됩니다. 다른 이제 학교 같은 경우에는 뭐 20번, 50번, 80번, 100번, 200번, 300번 막 몇백 번 단위까지 합격이 돌고 도는 곳이 있는데요. 사실 그곳은 그리 좋은 곳은 아니겠죠, 대학교로서.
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좌절하고 속상해할 게 아니라 이제 뭐 하나 합격자 발표 나온 거고 주요 대학 중에, 그리고 여러분들도 솔직히 알고 계셨잖아요. 합격할 확률보단 탈락할 확률이 많다는 거 알고 계셨고, 그냥 합격 날짜가 다가오니까 마치 내가 복권을 사서 왠지 당첨할 것 같은 그냥 감정을 느끼는 것처럼 막연한 기대감, 부푼 기대감이었던 거 알고 계시잖아요. 탈락이 자연스럽고 당연한 거다. 물론 너무 잘하고 너무 열심히 했고 너무 최선을 다했는데 탈락한 친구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하지만 그 친구들은요, 제2, 제3, 제4 그 대학교에서 분명히 최초합 혹은 정말 극 앞에 예비번호 한 개는 받으실 거고요. 죄송해요. 입이 꼬였네요. 한 개는 받으실 거고, 그리고 그 실력을 계속 유지 발전시켜 나가신다면 수시 2차에서는 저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 정시도 마찬가지고요. 사실 수시 1차보다는 수시 2차에서 합격이 훨씬 더 쉬워요. 늘 이야기했지만 제대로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이 없기 때문이죠. 그리고 잘못된 그 방법을 계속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. 첫 번째 수시 1차에서는 내신도 볼 거고 자격증 있는 친구, 유학파 친구, 면접 정말 잘하는 친구, 이미지 너무 좋은 친구 등등등등 그런 강점을 가진 친구들이 많지만 수시 1차가 지나고 2차에서는 그런 친구들이 빠지고 난 남은 친구들끼리의 싸움인데다가 우선 이 준비에 대한 열정도가 수시 1차 직후부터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남아있는 시간 동안 어떻게 잘 보내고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수시 2차에 웃는 사람과 우는 사람의 그 명확한 경계선이 있을 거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초초 스파르타는요, 저희가 한 43, 4명 정도 신청해서 저희가 10명 딱 최종 확정해서 오늘 수업을 시작했고요. 지금 인하공전 발표가 하나 났을 뿐인데 미친 듯이 신청 문의가 오거든요. 제가 뭐 신청 연다고 말한 적도 없는데 그냥 한 반 딱 지금 더 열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. 한 반만 딱 더 열까 고민 중에 있고, 일단 뭐 오늘 내일 이제 연성대 발표가 또 중요하니까요. 거기까지 신청을 받고 이제 그 발표 결과 보고 신청하는 친구들을 이제 따로 이제 저희 영상 면접 진행해서 딱 한 반, 딱 한 반. 전 제가 책임질 수 있는 친구들, 합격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은 친구들, 정말 저를 믿고 최선을 다할 친구들만 딱 한 반 함께할 예정입니다. 인하공전 탈락했다고 세상 끝난 것도 아니고 무너지는 것도 아닙니다. 다른 학교 가도 제2, 제3, 제4 이 정도만 가도 충분히 여러분들 대학생활 잘 하실 수 있고요. 근데 입시라는 건 1년에 한 번뿐이니까 너무 아쉽잖아요. 그래서 저는 아름다운 도전, 최선을 다한 노력이 그냥 그거 자체로 성공이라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이번에 탈락도 내 실패가 아니라 성공을 향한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훌훌 털어내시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 힘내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길 진심으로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. 내일 연성대학교에서는 더 많은 이들이 웃길 바랍니다. 그래도 명백한 건 연성대학교는 전문대 중에서 두 번째 대학이고 인하공전이 1등이니까 1등을 위해서 조금 더 높은 목표를 잡고 열심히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테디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